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고 오늘도 복된 하루를 시작하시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고 3,000명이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고 병자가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죠. 그러나 이런 사건 이후 유대교의 핍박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자신들이 십자가 처형으로 제거했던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주장을 전파할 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핍박했던 것처럼 사도들을 핍박하기 시작하죠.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체포하여 구금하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마치 거짓 선지자나 이단을 판별하는 것처럼 공적으로 신문을 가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오히려 그 핍박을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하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1장 15절을 통해 핍박을 당할 때에도 대적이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주리라 약속하신 것처럼 사도들은 오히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담대히 변론을 이어갑니다. 유대교 지도자들, 특히 성전 지도자들이었던 사두개파는 제사장들만 공식적으로 가르치게 되어 있는 규정을 어기고 사도들이 성전에서 허락 없이 사람을 가르쳤다는 것, 자신들이 공식적으로 반대하는 부활 교리를 전파한다는 이유로 사도들을 핍박하였습니다. 결국 이것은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이유였죠.
더욱이 예수님의 치유 사역과 같은 그 능력을 사도들이 행하고 있었기에 유대교 지도자들은 긴장과 불안을 느끼며 더욱 핍박을 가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의 박해와 구금 가운데에도 복음의 능력은 결코 매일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 강력하게 나타났죠. 성경은 오늘 믿는 남자의 수만 5천이나 더했다 기록합니다. 핍박 속에서도 날로 성장해가는 초대교회의 모습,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민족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던 이스라엘, 그리고 그 가운데 세워진 지도자들은 결국 자신들의 기득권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핍박하는 자들로 역사에 남게 됩니다. 자신의 기득권과 유익에 영적인 눈이 멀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지 못한 것이죠. 교회 여러분, 우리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 무심코 정죄의 손가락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 혹시 내 안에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주님 앞에서 삶을 성찰해야 하겠습니다. 나의 기득권과 나의 유익 앞에 영적인 눈이 멀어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가로막는 핍박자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이죠. 더불어 사도들과 같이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새로운 복음의 역사에 내가 귀하게 쓰임받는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간구하고, 쓰임받음에 어떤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 무엇에도 매임 받지 않는 그리스도의 복음은 지금도 복음의 증인된 믿음의 일꾼들을 통해 계속해서 이 땅과 세계 열방 가운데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삶의 다양한 자리로 보내심에 복음 전파 사역에 놀랍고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함에 주님께로부터 마땅히 필요한 구변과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분히 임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